안녕. 친구들교회 유치부 친구들, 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자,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마음에 새기는 이 시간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 나라에는 그 나라를 대표하는 분이 계세요. 이런 분을 우리는 누구라고 하죠? 대통령. 네. 대통령은 어떤 역할을 하는 분일까요? 나라 안에 있는 국민들을 편안하게 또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도록 잘 살피고, 밖으로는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다른 나라로부터 우리나라가 해를 입지 않도록 보호하는 역할도 하고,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국제회의에 참석하는 역할도 해요. 이렇게 나라를 대표하는 분이 지금 대통령이죠. 옛날에는 그런 역할을 했던 왕이 있었어요. 나라를 다스리고 나라를 대표하고 또 적국이나 공격, 적들로부터 싸움을 해야 할 때 전쟁에 나가서 나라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왕이 있었어요. 우리가 그동안은 이스라엘의 사사에 대한 이야기를 쭉 살펴보았어요. 오늘 처음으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왕을 뽑는 방식이 조금 독특했어요. 자, 어떤 말씀인지 우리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 오늘 성경 말씀은 사무엘상 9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읽겠습니다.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아보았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지난주에 강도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사무엘 선지자 이야기 생각해 볼게요. 선지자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의 공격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지도자로 사무엘을 그동안 사용하셨어요. 그런데 세월이 지나서 이제 사무엘 선지자가 나이가 많이 들게 되었던 거예요. 어느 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나라의 왕들을 보게 됐어요. 주변 나라의 왕들이요. 그러면서 생각했어요. 우리에게도 왕이 있으면 좋겠어. 우리나라에도 왕이 있으면 다른 나라가 쉽게 쳐들어오지 못할 거야. 그리고 전쟁에도 이길 수 있을 거야. 주변의 다른 나라들은 모두 왕이 있었는데 그때까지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도 다른 나라들처럼 왕이 있으면 그 왕이 자신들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백성들은 사무엘을 찾아갔어요. 당신은 이제 많이 늙었고 더 이상 우리를 다스릴 만한 사람이 없으니 우리를 다스릴 왕을 세워주십시오. 여러분, 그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죠? 네, 이스라엘에 비록 왕은 없었지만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또 보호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사무엘에게 이렇게 왕을 달라고 청한 거예요. 사무엘은 그 이야기를 듣고 백성들의 말을 당연히 좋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도 기뻐하시진 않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백성들의 말대로 왕이 될 사람을 뽑아서 세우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사무엘은 사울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당신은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겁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사울은 정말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자신의 집안은 너무나 보잘것이 없고 또 이스라엘에서 아주 가장 작은 집이고 자기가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 아닌데 제가 어떻게 왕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겸손하게 사울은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울의 머리에 기름을 붓고 왕으로 선포했어요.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은 왕이 될 사람이라는 뜻이 있어요. 사울을 왕으로 세운 사무엘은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사울이 바로 여러분을 다스리는 왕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왕입니다. 사람들이 그 사무엘 선지자의 이야기를 듣고 기뻐했어요. 만세! 만세! 우리에게도 왕이 생겼다! 하면서 자신들에게 왕이 생긴 것을 너무너무 기뻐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어요. 누가 세우셨다고요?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은 사울을 다스리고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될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보이는 왕을 갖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보이는 왕을 달라고 하나님께 그렇게 구했지요. 이것은 분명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래도 이스라엘의 그 부탁을 들어주셔서 이스라엘의 왕을 세워주신 거예요. 여러분, 사울은 어떤 방법으로 왕이 되었나요? 하나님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지명하신 거죠. 사울에게 어떤 재능이, 아주 뛰어난 재능이 있거나 아주 훌륭한 일을 많이 했다거나 무슨 업적을 많이 세우거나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왕이 된 게 아니에요. 그렇죠? 오직 사울이 왕이 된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잘 다스리라고 하나님이 선택하신 거예요. 이 세상에 하나님만이 진정한 왕이고 이스라엘의 왕도 여러 나라의 왕도 오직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세요. 이 모든 나라의 왕들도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그 다스림 아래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또 하나 기억할 것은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이 진정한 왕 되신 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고요. 그래서 하나님께만 경배드려야 해요. 우리가 잘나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해 주신 거 아니에요. 오늘 사울 왕처럼 사울 왕이 잘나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선택해 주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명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백성들을 다스리는 것이 이제부터 해야 될 일이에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의 우리의 왕 되신 것을 늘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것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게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은혜로 선택해 주셨어요. 그 이유는 우리가 잘나서 아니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귀한 사람이 되라고 우리를 선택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만이 온 우주의 왕이시고 또 우리를 다스리는 유일한 하나님 되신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하나님을 잘 경배하는 사람 됐으면 좋겠어요. 자, 알겠죠? 네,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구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을 주셨습니다. 그 왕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했고, 또 그 왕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백성을 다스리기를 원했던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슨 훌륭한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 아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으로 살라고 우리를 지명해 주셨는데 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리고 또 우리의 생활에서 정직한 생활, 바른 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또한 우리의 각 가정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도와주시고 평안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하나님께 감사를 많이 드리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네, 다음 주에 또 말씀으로 만날게요.